혹시 누군가의 눈물에 속아 넘어간 적이 있나요? 저도 사실 상담에서 속은 적이 있는데요. 그 눈물이 진심이 아닌 거짓 자아가 꾸며낸 연기라는 것을 알았을 때의 충격은 매우 컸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악어의 눈물은 우리를 매우 혼란에 빠뜨립니다. 그들은 왜 눈물을 흘리는 걸까요? 그 눈물은 정말로 슬픔과 후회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가면일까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어떨 때 눈물을 흘리는지, 타인의 눈물에 대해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또 나르시시스트의 거짓 자아가 어떤 심리 조종을 펼치는지에 대해 심리학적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눈물 한 방울도 나를 위해 흘리고 눈물 한 방울도 가스라이팅의 도구로 삼는 나르시시스트. 그들이 더 이상 여러분을 조종하지 못하도록 공부하고 대처합시다. 흥미로운 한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눈물이 남성의 공격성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사실 성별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누군가의 눈물을 보면서 마음이 약해지고 연민이 생기죠. 저는 이 논문을 보면서 혹시 나르시시스트가 단체로 이 논문을 공부했나 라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그 논문에서는 눈물 속 화학 물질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춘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눈물과 공격성에 대한 초기 연구이지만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강렬한 감정적 경험이며 사회적으로는 나의 고통과 취약함을 타인에게 전달하는 행위이죠. 많은 사람들은 나의 눈물을 보이는 걸 대체로 꺼리는데요. 남들에게 약해 보이거나 남들에게 부담을 줄까 봐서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취약해지는 감정을 사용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눈물 한 방울도 이득을 생각하거나 자신을 위해서 흘립니다. 남을 위해 흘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혹시 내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의 평소의 태도를 보시고 눈물의 의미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왜 남이 흘리는 눈물의 의미까지 분석해가며 알아야 하냐고요? 세상에는 잔인하게 타인을 이용하고 착취하는 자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나의 삶을 마음대로 조종하게 놔두지 마세요. 나르시시스트는 공감 능력이 매우 부족하지만 공감을 통해 얻는 이익은 잘 알고 있습니다. 내 통장에 돈이 부족하다고 돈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은 없죠. 나르시시스트가 눈물을 통해 얻는 이익이 무엇일까요? 눈물은 동정심과 연민을 일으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나의 슬픔, 고통, 분노와 좌절 등을 타인에게 전달하는 강력한 비언어적 신호예요. 나의 강렬한 감정을 어필함으로써 주변 사람들의 공감과 지지를 이끌어내는 겁니다. 이를 통해 타인을 조종하거나 원하는 것을 얻기 쉬운 상황과 여론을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비난이나 곤란한 상황을 회피하고 결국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감정적 장치라고 해야 되겠죠. 따라서 그들의 눈물은 진정한 슬픔이나 후회 등의 깊은 감정이 아니에요. 오히려 연기 잘하는 배우에 가깝다고 해야 하겠죠. 눈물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은 관객의 박수를 받잖아요. 나르시시스트의 눈물 연기는 박수가 아니라 주먹을 부릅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에만 몰두하며 자신이 얻을 이익에만 관심을 둡니다. 타인의 고통이나 슬픔, 상처 등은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때로는 정말로 나르시시스트가 엄청나게 울부짖을 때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자신이 가장 아끼는 자기애적 공급원이 떠나거나 사망했을 때, 혹은 자신이 기대하던 목표가 처참하게 깨졌을 때, 즉 나의 기대가 와장창 무너졌을 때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자신을 특별히 대단하고 중요한 존재라고 여기죠. 따라서 자신의 고통이나 슬픔, 억울함과 분노도 굉장히 과장하여 표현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을 아주 특별하다고 느끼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튀는 것이 부담스러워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정반대죠. 자신의 모든 감정은 아주 특별해서 타인의 공감과 인정을 받아야만 한다고 여깁니다. 나는 이 정도로 아프단 말이야. 나는 이 정도로 엄청나게 슬퍼, 고통스러워. 그러니 나를 위해 도움을 베풀고 찬사를 해줘라. 이게 나르시시스트 마인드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눈물은 타인을 조종하고 통제하기 위한 도구이며 자기 연민과 특권 의식의 표현입니다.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들은 여러분의 눈물을 무시하거나 놀리거나 화를 내거나 이용합니다. 내가 가장 취약해졌을 때 흘린 눈물조차 그들에게는 통제와 조종의 먹잇감이 되죠. 나르시시스트가 왜 타인의 모든 감정들을 무시하는 걸까요? 첫째, 공감 능력 자체가 부족합니다. 둘째, 내 감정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이죠. 셋째, 타인을 도구이자 하찮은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타인의 감정 또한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넷째, 타인의 감정에 집중하다 보면 내가 통제력을 잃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다섯째, 어린 시절 감정적으로 무시당하고 공감받지 못한 학습의 결과입니다. 여섯째, 자신의 부정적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기에 타인의 힘든 감정을 본능적으로 회피합니다. 즉, 자신의 취약함이 드러날까봐 무의식적으로 숨기고 회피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매번 나르시시스트에게 감정을 드러냈다가 공감받지 못하고 상처받았던 거예요. 그들은 자신의 감정조차 제대로 인식하고 컨트롤하지 못하기에 여러분의 감정에 제대로 공감해줄 능력이 없어요. 이걸 분명히 기억하세요. 병리적 나르시시즘에 대해 다룬 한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의 저자인 샘 바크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불안정하고 손상된 자아를 방어하기 위해 거짓 자아를 구축한다고 해요. 실제로 나르시시스트는 겉으로는 엄청 잘난 척, 강한 척 하지만 내면으로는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을 지니고 있죠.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취약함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 적당히 숨기거나 표현을 안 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거짓과 왜곡된 모습으로 자신을 꾸밉니다.
그리고 그 꾸며낸 모습을 진짜 자신의 모습이라고 착각합니다. 여기에서 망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기가 믿는 자기 모습은 엄청 대단하고 특별해요. 이걸 사람들이 몰라주거나 아니라고 하면 그들이 바보, 멍청이, 나쁜 놈이 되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믿었던 것이 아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충격을 받고 자기 의심을 하죠. 내 생각이 잘못된 건가? 내가 착각했나? 하면서 혼란에 빠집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절대 혼란에 빠지지 않아요. 망상이 굳건하니까요. 세상 모두가 나를 안 믿어도 나는 끝까지 나를 믿습니다. 거의 신앙에 가깝죠. 이렇게 나르시시스트는 거짓 자아를 만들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심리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현실을 왜곡하기, 우기거나 뒤집어 씌우기, 거짓말이나 과장하기, 비난하고 선 넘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기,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기, 타인이 시기 질투한다고 투사하기 등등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이 잘 먹히지 않을 때 격한 자기애적 분노를 보일 수 있는데요. 나르시시스트가 왜 그렇게 사소한 것에도 격하게 화내고 분노할까요? 자신이 믿는 신앙, 즉 자기 과대성이 깨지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거절하거나 자신에게 동조하지 않을 때 자신의 과대성이 손상되고 무시당했다고 느낍니다. 바로 내 세계관이 무너지는 경험을 합니다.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통째로 뿌리 뽑히는 느낌이죠. 아기가 생존하기 위해 꼭 필요한 엄마가 떠나갈 때의 고통과 슬픔, 분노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적절한 비유예요. 엄마가 사라지면 아기들은 죽을 것 같은 공포에 빠지겠죠. 들어보니 어떠세요? 도대체 왜 그 정도로 공포에 빠지고 분노하는지 모르겠다고요? 보통 사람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병적인 성격이니까요. 다만 여러분 생각보다 나르시시스트는 내면이 병적으로 취약한 심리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의 거짓 자아는 취약하고 병적인 자신의 내면을 감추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알고 보면 그들은 나보다 나약하고 병들었으며 무서운 존재가 아닐 수 있어요. 제가 나르시시스트 눈물에 대한 원고를 쓰다가 갑자기 AI한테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실제로 유명 인사가 나르시시스트 악어의 눈물로 이득을 본 사례가 있다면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국 사례 하나와 외국 사례 하나를 알려주더라고요. 첫 번째 한국 사례는 방송인 A씨를 지목했습니다. A씨는 가족에게 오랫동안 금전적 착취를 당한 사실을 폭로하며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죠. 그런데 A씨 가족이 법정에서 눈물을 흘리며 동정심을 유발하려다가 여론의 비난을 증폭시킨 결과를 낳았거든요. 이 사례는 유명인의 나르시시스트 가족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악어의 눈물을 흘리며 감정적 조작을 시도하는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AI가 말하더라고요.
두 번째 사례는 미국의 유명한 종교인 제이씨인데요. 그는 과거 성추문과 사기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도 법정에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동정심을 유발하려고 했지만 결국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AI가 마지막 멘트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러한 사례들은 나르시시스트의 감정 연기는 국적을 가리지 않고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고요. 너무 웃겼습니다. 맞아요. 나르는 국적을 가리지 않죠. 전 세계 어디에나 똑같죠. 실제로 해외에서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각 나라마다 나르들이 많다, 나르 문화 때문에 힘들다 라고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위해 눈물뿐 아니라 어떠한 감정적인 연기도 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그들의 연기에 속지 말고 객관적으로 그들을 관찰하고 파악하여 그들의 수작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가지도록 노력합시다. 제가 실제로 나르시시스트의 눈물을 경험한 하나의 사례는요. A라는 사람에 대해 나르시시스트인 것 같다는 의심이 있었던 상황에서 A를 만났습니다. A가 자신의 힘든 상황을 하소연하다가 눈물을 흘렸는데요. 막상 A의 눈물을 보자마자 순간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바로 공감과 연민을 느끼게 돼요. 실제로 나르시시스트들은 사이코패스와는 달리 감정적 호소를 강하게 또 하니까 사람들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 내가 그 사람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다면 완전히 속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에서 나르시시스트의 눈물 때문에 흔들리는 사례들을 많이 보곤 하는데요. 그때마다 많은 분들이 악어의 눈물에 마음이 취약해지시더라고요. 안타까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럼 나르시시스트의 거짓 연기에 어떻게 속지 않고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나의 성향이 공감을 잘한다면 조심하세요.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눈물에 약한지 알고 있습니다. 또 일반 대중들이 대체로 눈물에 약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깊이 있게 잘 알고 신뢰하기 전에는 그들의 과한 감정 반응에도 이성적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잘못 이해하면 사람들을 믿지 말고 의심하라는 말이냐로 들릴 수 있어요. 그게 아니고 너무 사람을 빨리 믿어버리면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생기면 기대가 커져요. 나중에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고 기대가 깨진다면 그 상처와 후유증이 엄청나게 깊어집니다. 모든 관계에서 여러분의 감정과 자존감을 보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자신의 감정과 자존감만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고 착취하는 사람들이 버젓이 존재하니까요. 내가 엄청난 초능력으로 모든 사람들을 분별할 수는 없기에 이성적인 판단으로 신중하게 사람들을 대하자는 이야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눈물까지도 가스라이팅의 도구로 삼는다는 것을 여러분 아셨기 때문에 이제는 조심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나르시시스트도 사람이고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타인의 감정은 무시하고 자신의 감정만 중요하기에 그들의 말과 행동은 늘 타인에게 상처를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 명 한 명은 소중합니다. 누군가에게 내 감정을 짓밟혀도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니 타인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시고 타인의 감정만큼 내 감정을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내가 내 감정을 무시할수록 나르시시스트는 여러분을 만만한 먹잇감으로 봅니다. 그러니 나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오늘도 공부하고 기억하며 실천해 가십시오. 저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